안녕하십니까, 이상엽입니다. 네. 아, 이렇게까지 일이 커질 줄 몰랐습니다. 제가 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네, 뭐 저는 여러분들과 더 가까이 지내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5월 중에 제가 여러분들을 유튜브 통해서 만나게 될 건데요. 참 많은 분들께서 여러 가지 추측을 해주시더라고요. 뭐 결혼하냐, 그리고 스맨파 나가냐, 지방선거 나가냐. 뭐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들하고 오늘 유튜브를 만들려고 이제 오늘 관계자분들을 만났는데, 네, 너무 들뜬 마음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거니까요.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유튜브 나오면 좋아요 꾹, 구독 꾹! 안녕히 계십시오.
좋아요 꾹, 구독 꾹.
상엽이를 위한 유튜버 프로그램 하나 기획해 주시죠.
자, 그럼 저도 빨리
먹어야지. 좋아요 꾹, 구독 꾹.
자, 여기가 위층이에요. 위층에서 여기 이렇게 눕는 거예요. 근데 남자분들은 이 구조에서는 눕는 걸 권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좀 다리 끝이 닿아서 잘 때 좀 힘들 수가 있으니까. 자, 요런 구조에서 쉬시길. 근데 여자분들이라면 문제 없어요. 나 얼굴 너무 안 좋은데?
좋아요 꾹, 구독 꾹.
좋아요 꾹, 구독 꾹!